고시촌으로 간 슈퍼모델. 공부양은 많았고 모은 돈은 금세 떨어졌습니다. 독서실 총무를 하며 버텼지만 이 차에서 연거푸 떨어졌습니다. 백 명이 응시하면 두 명이 붙을까 말까 한 시험.
에휴, 그대로네. 제가 여기서 공부를 했었어요. 네, 마지막에 이 차 합격했었을 때 이 옥탑방에 스스로 좀 갇혀서 공부를 했었죠.
세상과 떨어져 스스로 유배되었던 긴 시간.
우울했죠. 혼자 다른 사람들이랑 아무 이야기도 안 하고 책하고만 씨름하니까 나도 나가서 빨리 저 사람들 무리에 섞여야 될 텐데 과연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라는 막막한 생각?
사신은 시한부에 돌입했고 어느새 마흔이 눈앞. 막다른 길이었습니다. 육 년 만에 합격. 기쁘기보다는 다행이었습니다.